오늘도 에이피티가 여러분의 안전을 응원합니다. 오늘은 우리 모두의 안전을 지키는 아주 중요한 이야기, 바로 화재 발생 시 피난 및 대피 요령에 대해 알아봅니다. 첫 번째, 불이야! 를 외치고 화재 경보벨을 누르세요. 그리고 즉시 백십구에 신고해야 합니다. 침착하게 화재가 발생한 장소, 주소, 그리고 눈에 띄는 건물을 설명해 주시는 것이 중요해요. 오후 아파트 백일 동 삼 층에서 불이 났어요. 처럼요. 신고자분의 전화번호도 잊지 말고 꼭 알려주세요. 두 번째, 초기 진화 시도. 하지만 잠깐! 무턱대고 불을 끄려고 달려들면 안 돼요. 작은 불씨일 경우에만 소화기를 사용해서 진화를 시도합니다. 소화기를 불이 난 곳으로 가져가서 안전핀을 뽑고 바람을 등진 상태에서 호스를 불 쪽으로 향하게 한 다음 손잡이를 꽉 쥐고 빗자루로 쓸듯이 뿌려주세요. 소화기는 햇빛이나 습기를 피해서 잘 보이는 곳에 보관하는 것도 잊지 마시고요. 세 번째, 대피. 만약 불길이 너무 거세거나 초기 진화가 어렵다고 판단되면 즉시 대피해야 합니다. 이때 연소 속도를 늦추기 위해 반드시 문을 닫고 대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엘리베이터는 절대 안 돼요. 계단을 이용하고 아래층으로 대피가 불가능하다면 옥상으로 대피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의 피난로가 막힐 경우를 대비해서 두 개 이상의 피난로를 미리 알아두는 것도 잊지 마세요. 자, 이제 대피 요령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알아볼까요? 우선 주변 사람들에게 화재 사실을 알리고 연기 방향을 고려해서 계단으로 대피할지 아니면 창문으로 구조 요청을 할지 결정해야 합니다. 자세를 최대한 낮추고 코와 입을 젖은 수건 등으로 가린 채 벽을 짚으면서 신속하게 대피하는 것이 중요해요. 방문을 열기 전에 손잡이를 만져봐서 뜨겁지 않으면 조심스럽게 문을 열고 나가세요. 만약 불길 속을 통과해야 한다면 물에 적신 담요나 수건 등으로 몸과 얼굴을 감싸서 화상을 예방해야 합니다. 대피할 때 절대 당황하지 말고 침착하게 행동해야 합니다. 화장실이나 막다른 곳은 피해야 하고요. 상황 판단 없이 함부로 뛰어내리는 것도 절대 금물입니다. 밖으로 나온 뒤에는 절대 다시 안으로 들어가지 마세요. 옥상으로 대피했을 경우에는 바람을 등지고 구조를 기다리는 것이 안전합니다. 만약 대피가 어려운 상황이라면 창문으로 구조 요청을 하거나 방 안에 연기가 들어오지 못하도록 문틈을 옷이나 이불 등으로 막아야 합니다. 다른 출구가 없다면 구조대원이 올 때까지 기다리면서 침착하게 구조를 요청하세요. 마지막으로 안전하게 대피한 후에는 인원수를 확인하고 바람이 불어오는 쪽에서 구조를 기다립니다. 평소에 아파트나 공동주택에 거주하시는 분들은 대피 요령을 미리 숙지해 두시는 것이 좋겠죠. 피난시설이나 피난기구 사용법도 미리 익혀두시면 위급한 상황에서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오늘 알려드린 화재 발생 시 피난 및 대피 요령 잘 기억해 두셨죠? 화재는 정말 무서운 재난이지만 침착하게 대처하면 충분히 안전하게 대피할 수 있습니다. 오늘 내용 꼭 기억하시고 소중한 생명을 지키는 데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